안녕하세요 여러분, 운정TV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무엇을 드실 건가요? 저희는 오늘 삼겹살 먹기로 했습니다. 삼겹살을 집에서 굽다 보면 냄새가 장난이 아니죠. 혹시 저처럼 이런 불편한 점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저는 실은 워킹맘이기 때문에 무언가 이렇게 그릴 종류를 쓴다는 거나 이런 걸 잔손이 가서 굉장히 좀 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후라이팬에 후다다닥 해서 빨리 먹는 걸 선호하기 때문에 그릴 종류를 잘 쓰지 않는데요. 그런 제가 오늘 요 녀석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선물로 받은 이 녀석이 도착해서 그래도 한번 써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선물 주신 분에 대한 예의로 아이들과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그런데 에어컨을 틀어놓고 굽는 요즘 같은 시기에 고기 냄새를 팬이 있어서 많이 잡아주더라고요. 우리 고기 먹고 나면 집안에 온통 삼겹살 냄새여서 환기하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 녀석은 짧은 시간에 환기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어서 혹시나 저처럼 불편한 점을 느끼신 분들이 계시다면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놔 주세요. 아직은 제 채널이 너무 작아서 구독을 누르지 않으시면 다시 찾아오시기가 힘들어요. 제게 하실 말씀이나 남기실 말씀이 있으면 댓글창에 링크 걸어 두었습니다. 연락처 남겨주시면 연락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